넣어놨다.
중앙 터트리면 되겠는데.
쪽에 도방 한번 터진다.
어, 지금 넣어놨다. 지금 광대 한번 사인해줄게. 삼, 이, 일. 광대 봐줘. 광대 봐줘. 광대 봐줘.
하트 터트린 중.
매대, 매대천 들어간다.
나 힐 up 좀, heal up 좀.
한번 터뜨렸다.
매대천 들어가는 중.
nice, nice, nice.
부활장.
오케이. 아 뭐야. 아.
우리 이거 근데 집중 되게 안 된 상태에서
활쟁이 좀 남아있어. 활쟁이 좀 남아있어. 활쟁이 점사 계속 불러줘야 돼.
근데도 이기네.
이거 일 번 징, 일 번 징 봐봐.
많아.
바닥에 꼬부기.
봐줘.
컷.
내가 무적에 주워볼게.
선생 친다, 선생.
서군먼
선생,
파도면
이제 부활장
선생, 선생, 선생.
악액은 전투 풀어줘 그냥. 악액
선생 보자. 선생 사 번 징 봐봐. 사 번 징. 나머지 다 부활 작전.
중앙 빠르게 부활 좀.
구원 좀.
무적의 애들도 있어.
탱커가 이거 활쟁이 라인 잘 봐줘야 돼. 구원 올려줘. 구원 올려져 있다.
소금만
받는 쟁 하자, 받는 쟁 하자, 우리 받는 쟁 하자.
어, 그래, 받을 거야, 받을 거야.
탱커가 오른쪽 라인이다. 지금.
지금 얘네 활쟁이 라인 아래로 약간 잠수했거든. 탱커가 잘 봐줘야 돼.
슈팝도 반잠수.
우리 머슴이도 아예 그냥 땅 봐줄, 땅 봐줄까, 얘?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반잠해가지고 탱커 봐줘.
다시- 얘 들어온다. 들어오려고 한다.
반잠 반잠했다 활쟁이들. 한 다섯 명 정도 반잠했다 지금.
활쟁이들 보면은
앙귤 힐, 앙귤 힐.
이 번 징 막 추팝 같은 애들 먼저 따줘야 돼. 활쟁이들 지금 하트징 쪽으로 와.
탱커 오른쪽 가줘.
먼저 들어가자. 지금 먼저 들어가.
아, 저기 저기 가자.
왼, 라인 물었어, 우리 물었어.
활쟁이들 이거 기인 봐봐. 기인 봐봐. 기인 봐봐.
하트징 오른쪽.
활쟁이들 기인 봐. 애들 매대천 들어간다. 광대 한번 사인줄게. 삼, 이, 일. 안, 안쪽에 광대 봐줘. 광대 봐줘. 광대 봐줘.
보날 유지 중.
최저 한번 터뜨릴게.
보날
최저 한번 터뜨렸어 하트 쪽.
보날 유지 중.
최저 부활 한 번만 더 넣어줘. 최저 부활 한 번만.
깔았어 하트 쪽에. 한 번
보날 연결해줘.
안쪽에 쭉 들어와 지금.
보나
매대천 들어간다.
계속 비빌게.
안쪽에 광대 한번 사인 다시 한번 줄게. 삼, 이, 일. 광대 한번 봐줘. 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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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대. 활쟁이들 지금 이쪽 봐봐. 일 번 징 봐봐. 활쟁이들 일 번 징 보세요. 일 번 징, 일 번 징 이쪽 앞에 보이잖아 지금.
중앙 안 터진다. 한 번
바닥 바닥 정리됐다. 지금 위에만 정리하면.
매대천 한 번만 다시 한번 불러줘. 안쪽에 낭낭이랑 애들 봐줄게.
터뜨리는 중이야. 중앙 중앙 계속
초신호 카운터 먼저 죽여줄래 지금. 초신호 카운터 먼저 죽여줘.
다 터뜨렸어.
타곤몬이랑 애들 보자. 이거 일 번 징.
바깥에 신현우, 바깥에 신현우, 바깥에 신현우.
부활장 해줘 이제.
오케이.
신현우 끝까지 살아있네? 힐러들. 아니, 힐러들.
이거 오늘 좀 나긋나긋하게 그냥 좀 천천히 가자.
이지하게.
우리 지렘, 지렘부터 좀 까자 우리 활쟁이들.
돈다 얘네. 오른쪽 봐 오른쪽. 하트징.
우리 보면은 추파 보여.
탱커 하나 물 밑에 내려가줘.
추파.
여기 터뜨리자, 하트징.
일 번 징 뭐야? 일 번 징 얘들아.
하트징 잘 모아놨다 지금.
보날 넣었어. 보날 넣었다 지금.
나이스.
이쪽으로 쭉 와 얘들아. 별징 별징까지 와야 돼.
보날 중.
힐러 다 끌어줄게.
하트징부터 터뜨려줘.
모여 모여 모여라.
보날 보날 끊겼다.
광대 한번 사인줄게. 삼, 이, 일. 광대 한번 봐줘 지금.
엑스징
매대천 들어간다. 매대천 들어가는 중.
금규랑 붙어줘. 저 터진.
지금 이거 끈 거 봐봐. 끈, 끈 거 잡아봐.
왼쪽으로 돌아봐. 두 번 징 쪽으로 돌아봐봐 계속.
활쟁이들 지금 어디 갔어?
아 이거
뒤, 지금 뒤, 뒤쪽에 싸먹혔거든.
우리 지금 모두시 써줘야 돼 이거.
해적 많이 죽었는데?
제가 한 번 더 깔았어요.
어, 초록.
버텨봐. 빠지면서 버텨봐봐. 라인 잡아봐.
쟤네 메대턴 낸다. 못 오시죠?
중앙 서로 좀, 서로 좀, 서로 좀.
이거 우리 좀 밀렸.
좀 버텨.
살 사람 살아봐. 여기 싸우고 있는데 밀릴 것 같아.
이거 어 밀릴 것 같아. 일단 누구 할게?
우리 이번에 약간 출렁거릴 때 그거 못했다.
그리고 이번에 죽는 김에 직업 변경 좀 하자.
부활 그걸 못 못했네. 최저 부활을 못했네.
준비하자. 저 꼬리 길다.
빠르게 가자. 빠르게 가자. 빠르게 가자.
이거 그네 공격에 저 꼬리 한번 노리자. 가자.
이거 그냥 군돔 군돔 타고 빠르게 가자.
어, 가자, 가자.
어 지금 지금
어.
축가 축가 축가.
지금 지금.
근데 반전했다, 반전했다.
하트징 봐. 무시할게, 얘. 얘 무시할게. 안쪽까지 저기 구번지 레언 있는 쪽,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묶이지
구 번
레언 있는 쪽.
말고 앞으로.
징까지.
활쟁이들 지금 별징 라인 봐.
구 번 징.
야, 별징 잘 모았거든.
어, 레, 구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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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번지.
광대 한번 사인 줄게. 삼, 이, 일. 광대 봐줘. 광대 봐줘.
제가 깔았어요.
보나 넣었어. 보나 넣었어.
활쟁이들 지금 안쪽에 포카 넣어줘.
일.
포카 넣어줘. 포카 넣어줘야 돼.
세개 바로 써.
보나 넣었다.
두 번
엑스징주 터뜨려줘야 돼.
보나 끊겼어.
잘 모았다. 어.
하트징 봐, 하트징 광.
두 번
보나 유지, 보나 유지, 보나 유지.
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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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점. 보나 유지점.
프레드 들어가는 중.
보나 들어왔어.
두 번째 좀 heal up
왼쪽으로 돌자,
보나 다음 보나,
좀.
왼쪽으로.
보나 계속
다음 보나, 다음 보나, 다음 보나.
두 번째 heal up 좀.
유지해줘.
왼쪽 봐봐, 왼쪽.
우리 지금 최저 부활 한 번 넣어줘.
딜러들, 외곽 딜러들 왼쪽 봐줘.
최저 부활, 최저 부활 한 번만.
어.
최저 부활 한 번만.
들어간다. 안쪽에 최저부활 한번
두 번째 뭐
낭낭 까야 돼.
넣어줘야 돼.
낭낭 까야 돼.
깔았어요.
낭낭 까야 돼 지금.
안쪽에 딜 넣는 중.
두 번째 heal up heal up.
광대 한번 다시 한번 사인 줄게. 삼, 이, 일. 광대 봐줘. 광대.
잠깐만, 지금 최저부활 좀, 최저부활 좀 넣어줘야 돼.
안쪽에 포카 한 번 넣어줘. 넣어야 돼. 포카 한 번 넣어야 돼.
뒤쪽으로 라인 한번 물리자.
두 번째 어좀 빠져야 돼.
보나 유지가 안 된다.
어, 라인 한번 물려야 돼, 뒤로. 뒤로 한번 빠지자.
보날 유지 아예 안 되고 있어. 지금 우리 무적이코.
하트징 쪽으로 뒤로 물려봐, 물려봐. 이길 수 있어. 집중. 뒤로 물려봐.
하트징 뒤로.
어, 서민수 있는 쪽 뒤로 물려봐봐.
하트징 뒤로.
무적코 잡, 잡, 잡으면서 가자.
안귤 기점으로 기점 잡아.
뒤로 뒤쪽으로 물려봐. 라인 탱커도 안에 비비주고 뒤쪽으로 빠져봐봐.
다코스, 다코스 보면서, 다코스 보면서.
힐업 한 번 더, 힐업 한 번 더. 오른쪽으로 돌자, 오른쪽. 탱커도 활쟁이도 거기 깨져봐봐.
그 성주야 볼게. 성주야, 성주야, 성주야.
말고 비비지 말고 뒤로 물려봐봐.
우리 모두시 넣어줘. 모두시. 우리
어, 뒤로
성주야 지금
메, 메데션
물려봐봐.
매대천 사타 들어가는 중.
들어간다.
야, 빌릴 필요 없어. 비비피지 마.
팔 번 뒤쪽으로.
그 다음 무적이 주워볼게. 무적이 주워볼게. 무적이 주워.
어, 나 지금 붙여졌거든, 샤크라로. 너네 뒤로 빠질 수 있어? 계속 빠져봐봐.
밀렸다, 밀렸, 좀 밀렸어. 좀 많이 밀렸어.
어, 죽은 사람 부활해, 그냥 부활해.
무적이 주워 잡았다.
부활, 부활, 부활.
흐왕무섭징 보자. 흐왕무섭징.
<clears throat> 이거 아예 우리 중앙 트리로 바꾼 거야.
뭐야, 소금물 들어온 거 까버려 이거. 아, 그네 공주. 얘네 들어온다 들어온다.
잘못 들었다. 그네공주 까, 그네공주 까.
어, 그네 공주 까자.
그거 까다 다 죽으면 안 돼.
무적 내려 좀 까, 바로.
어. 쟤네 멀거든. 깔 수 있어 이거. 들어온다 얘네 슬슬.
밀고 들어온다. 쟤네 밀고 들어온다.
어, 그러니까 그러면 딸리면 안 돼.
슬슬 슬슬 빠지자.
빼, 뺄 준비해야 돼.
어.
무조건 빼.
오른쪽 봐줘. 탱커도 오른쪽 봐줘.
합류 못했어.
우리 빠지면서 뒤로 빠지면서 kiting.
에어온 또 어디서 죽었냐.
빠지면서 X징 안귤 뒤쪽으로, 안귤 뒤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아. 안귤 뒤쪽 오른쪽으로. 덮인다 얘들아. 빠지면서 적트면에 씨씨.
아니, 아직 덜 왔다는데 왜 싸우고 있는 거지?
아니 물렸어 물렸어.
물렸다, 물렸어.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물리고 그냥 각도 주지 말지. 뒤로 물리면서 계속 싸우자. 뒤로 물려봐봐.
오케이, 오케이.
우리 계속 와야 돼.
어.
뒤로 쭉쭉쭉쭉 계속 빼.
음.
각만 주잖아 이거 그냥. 초롱 써주면서 뒤로 물려봐봐. 더 더 더 더. 이거 다시 부활하고 다시 가자. 이거 왜 끝도 없이 가는 거야 앞으로. 어, 처음부터 빼라는 오더해주지. 들어온 거 깔려고 하지 말고 그냥 못 모였으면 빼. 준비됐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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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줘 무조건. 좀 멀다. 악어 돌진이라서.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뒤에 날 대표줘, 날 대표줘.
뒤에 앞에 근 진폭 차키어 들어가줘.
옆에 하나씩 깔자, 하나씩 자르자. 지금부터 마딜 뱀눈 킬 준비해.
물었다. 완전 문다.
오른쪽 돌자, 오른쪽. 마딜도 오른쪽 봐봐. 오른쪽 백지야 보이지? 오른쪽 뱀눈 키자.
조금만 방패 내려놨다.
하트징 중에 뱀눈 켜. 뱀눈 켜, 뱀눈 켜, 뱀눈 켜. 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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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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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돌고 바로 팩 있어, 바로 팩 있어.
다리 서고항제, 다리, 다리 서고항제.
쭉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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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나 불법 체류자 그거 먹혔거든. 오른쪽 돌아. 머스마 너 물 아래 봐야지.
나 heal up 한 번만.
한번 더 까줘.
오른쪽으로 돌아줘. 그네 공기 무시하고 벗기고 안쪽으로 더 더 더 더 더 안쪽에 이제 광 광 광 광 광. 팔 번지 광 광 광 광. 팔 번지 광 넣어 이제. 이제 무조건 광 나왔다. 팔 번지 광.
포카 넣어놨다.
쪽에 전투만 못 깔았다.
라인 오른쪽으로 더 돌게.
분할 유지 중.
메대찬 넣어놨어.
오른쪽으로 라인 더 돌아.
어,
분할 유지.
오른쪽으로 더 돌아.
안 울었 안쪽에 안쪽에 쭉 띵칼 불꽃.
거점 넣었다.
오케이 뒤 뒤 뒤 뒤.
매대찬 들어갔어. 매대찬 들어갔어.
야, 명점 속도 들어온다, 들어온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이거지 얘들아. 조져 조져 다 조져. 잘한다 잘한다.
주변에 포칼이랑 애들 좀 잡아줘.
부활작 잘하네. 그래 이거야. 바로 배 터뜨리자. 아 브레스 바로 써.
명점 들어온다.
이게 쟁하다 보면은 딱 삐리 올 때 있거든. 중앙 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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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본다.
아직 여유 있어. 한 칠, 팔 분 남았어.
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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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방.
전방에서 발견.
너네 보인다. 미리 이제 외곽 이런 거 이 단 신문관들 미리 보호막 이런 거 갈 준비해. 보호막 쓰자 지금.
아, 씨발, 죽었어.
준비해 바로. 이거 탱커들이랑 들어가자. 가자. 고고고고고. 야 안 진다는 마인드로 가자. 분노 켜. 맞을 분노 켜. 왼쪽으로 돌게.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왼쪽 왼쪽. 잘 모았다. 왼쪽에 광딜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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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징 쭉 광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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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광 광 광 광 광.
쪽에 도방 한다.
묶이면 바로 팩 있어. 한타의 중요성이야 이거. 바로 팩 있어.
뱀 녹여, 뱀 녹여, 뱀 녹여, 뱀 녹여, 뱀 녹여.
바로 팩 있어. 바로 팩 있어. 뱀눈 키고 안쪽에 바로 팩 쓰고 광 광 광. 구 번지 쪽 광. 구 번지 쪽 광. 최저 부활 한번 넣어줘야 된다. 내가 피 달리면 나머지도 피 달리는 거야. 안쪽에 광.
중앙 봐줘, 이제 중앙 봐줘, 중앙 봐줘, 중앙 봐줘.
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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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십광 십광. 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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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방.
분할 유지 중.
안에 광 터뜨린다. 그대로 광 안에 광 안에 광. 나이스. 끝.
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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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정리. 그렇지. 잘하네 잘하네. 이게 바로 킹기간 모드인가?
무적의 고 쫓아봐, 무적의 고 쫓아봐.
바, 잡 막았어.
위기감으로 우주 바퀴.
아니 어땠어? 그 도, 마딜드 외곽 도니까 오히려 차라리 이게 낫지.
어, 훨씬 나 훨씬.
바로 날트를 온해놓고 준비해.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봐. 지금 중마들 보호막 켜 보호막 켜 보호막 키고 제발 근본 튀고 분노 키고 들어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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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탱커들 들어가. 근들도 들어가. 출동. 우리 왼쪽으로 할게. 왼쪽으로 미리 정해놓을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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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하트징 봐봐. 왼쪽 뱀눈 켜. 바로 뱀눈 뱀눈 모드 온. 광 광 광 광 광. 벨징 쪽 광. 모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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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줘. 오 피스 내줘.
쪽에 전투 깔았다.
칠 번징 칠 번징 모아놔. 쭉쭉쭉 하트징 봐. 하트징에서 광딜 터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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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뜨려. 안쪽에 광광 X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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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야 돼. 나이스. 왼쪽으로 돌자. 계속 돌자 계속 돌자 계속 돌자 계속 돌자 계속 돌자 계속 돌자. 안쪽에 그대로 분노 분노 신칼 불꽃 하트징 더. 안쪽에 밑에 탱커 한 명 봐줘야 돼. 왼쪽 더 봐. 오른쪽 보자. 오른쪽
지금, 지금, 지금 불꽃, 지금 불꽃, 지금 불꽃.
어, 오른쪽 볼게. 오른쪽 물 아래 봐줘야 돼. 물 아래 물 아래 봐줘. 최저 부활 쪽.
그래, 탱커 하나만 더 봐줘.
오른쪽 계속 돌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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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오른쪽 불법 체류자 봐. 불법 체류자 불법 체류자 쪽 봐줘. 이쪽 봐야 돼. 오른쪽 뒤로 물릴게. 라인 뒤로 물리면서 그래서 광딜 준비. 안쪽에 광 광 광 광 광 광 광 광 터진다.
별개 안쪽에 있는 거 먼저 터트려줘, 이거.
광 광 광 광 광 쭉 광 광 광. 그래 더 모아줘 더 모아줘. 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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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방. 얘들아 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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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도방 도방 광 광 광 광. 나이스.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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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안쪽으로 밀자 밀자. 탱커들 밀자.
탱커 한 명만 더 봐줘. 물 아래 탱커 한 명만.
그대로 쭉 밀자. 쭉 밀자 밀자. 물 아래 물 아래 물 아래 물 아래 물 아래 물 아래 봐 이제.
물 아래 물 아래.
왜 아직 안 터진 거 있어? 위에 아직 안 터진 거 있어.
아니 물 아래 물 아래 보라고 이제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 아래 봐 물 아래. 물 아래쪽에서 때리면 돼. 물 아래로 오케이.
위에 클리어, 위에 클리어, 위에 클리어.
잘한다 잘한다. 잘했어. 잘한다.
활짝 해줘 얘들아.
요거 방금 쪽 반장 오케이?
구원 한 발, 구원 한 발 올립니다.
키지 마. 친구들 들어가자. 가자. 가자. 근딜도 근딜도 가자. 우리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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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반잠이야. 하트징 봐. 쭉 에, 벨징 모였다. 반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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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잠. 그대로 뱀눈 뱀눈 온. 저 터뜨려 터뜨려. 벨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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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벨징 쪽 벨징 쪽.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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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뜨려줘야 돼. 벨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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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징. 물 아래서 물 아래 하트징 봐봐. 서면서 불법 치료제 있는 쪽 봐줘. 여기서 프리딜 넣어. 쭉쭉 넣어. 뱀눈 켰다. 쭉쭉 광. 나이스. 오른쪽 돌자. 그대로 그대로 오른쪽 돌자. 오른쪽 돌자. 위쪽에 물 위에 그대로 뱀눈 쭉쭉 돌아 돌려 돌려 돌려. 이제 놀아 그냥 놀아 놀아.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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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점 막 들어온다.
조져 조져 조져. 그렇지.
쪽에 도망 한번 썼다.
어, 조져 이제 마음껏 죽여 마음껏 죽여. 킹. 야 검투리업 검투리업 검투리업. 힐업 좀 힐러들 이런 거 좀 불러줘. 내가 다 봐줄 순 없잖아.
음.
검투리업 좀. 오케이.
아 이게 안 맞아?
좋아 좋아. 역시 킹기감이야.
<laughs> 겁나 유쾌하게 웃네.
어 역시 킹기감이야. 킹기감 모드 온해야 돼. 델류 열두 시래. 올라가자. 이거 이거 내가 근데 내가 외곽을 이렇게 보면은 아 속보 나 튕김.
어?
야 나 없이 쟁해봐. 나 없이 쟁해 그냥.
야, 마델
나 없이 쟁해봐.
나, 나도 없어. 어, 얘, 나도 없어.
하트징 윤혁 줘. 하트징 윤혁 줘. 윤혁.
야,
야, 나도 없어. 기다려봐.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날개.
들어가 이게
지금 분노해 지금 분노해 지금 분노해. 서구면 버리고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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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오 번지 오 번지.
소금 무시.
얘들아 좀 더 들어가야 돼. 좀 더 들어가야 돼.
많이 먹혔어. 뒤로 더 들어와야 돼.
오 번지 도망켜줘.
팔 번지 앞에.
야, 우리 너무 들어갔다,
모아줘 모아줘 이거.
야, 야 뒤에 만자. 야, 야 뒤에 만자.
일단 X징
왔던 길 맞아, 왔던 길.
팔 번지 봐줘.
지금
중앙에 저점 깔았어.
역점 돈다. 야 보날
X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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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대 지금 X징.
저점 들어갔다.
중앙에 무적한 모았어요.
X 왕딜.
X징 X징 칠 번지까지 들어가야 돼. 칠 번지까지.
얘네 활비 프리딜 얘네 활비 프리딜 중이야.
칠 번지 칠 번지 오른쪽으로 봐봐.
칠 번지 칠 번지.
오른쪽으로 봐봐.
지금 와게 최저벌 최저벌.
팔 번 보날 유지 중. 끊겼어요.
뻥머리에 도방 한번 썼다.
최저벌 좀 최저벌 좀.
지금 팔 번징 지금 팔 번징 봐줘.
지금 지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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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저벌 잠깐 최저벌.
뒤로 좀 봐봐.
얘들아 오 번지 오 번지 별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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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에 별징 쪽에.
쳤다 최저부활.
중앙 중앙 유지 좀 해줘. heal up 좀 해줘.
팔 번째 모여봐요.
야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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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오도 해봐.
중앙 안 터진다 이거.
중앙 안
중앙 쪽 그냥 모으기만 해 지금. 광대 한번 쌓여줄게. 삼, 이, 일. 안쪽에 광대 봐줘 지금. 뭐,
일 번 징 쪽.
광희충 넣어놨다.
쪽에 저쪽 깔았다.
근데 빠른 부활, 빠른 부활.
야야, 아니 이 새끼들 버그 썼네. 우리 다 튕겼대 애들.
와, 버그 썼네 미친 새끼들.
버그 썼네.
버그 썼네.
아!
하지 말고 오케이 준비만 추스려줘. 자 준비하자. 한 패 준비하자.
브라케니부터 일단 꺼내자.
좀만 더 가자.
꺼내자 좀.
그로아랑 최저 감아줘. 자 보호막 on. 그발 on. 우리 오른쪽 갈게. 오른쪽 가자. 탱커 근딜 출발. 우리 오른쪽 마딜들 근딜들 활쟁이들 출발. 오른쪽 오른쪽 의학 의학무성 꼬부기 있는 쪽 꼬부기 있는 쪽까지. 와 죽여. 뱀눈 뱀눈 뱀눈. 여기 쭉 칠 번직 칠 번직 머스만 더 모아줘 더 모아줘. 오른쪽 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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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돌아. 노름
이거 근딜이랑 이쪽 별징 봐봐 별징 봐봐 별징 쪽 봐봐 별징 쪽.
오케이 여기 반저 간다.
별징 쪽 봐줘야 돼. 지금 별징 쪽 봐줘야 된다.
별징 쪽으로 바로
광대 한번 사인 줄게. 삼, 이, 일. 광대 봐줘 광대 봐줘 지금.
오른쪽 떨어져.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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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오른쪽 불법 체류자 있는 쪽으로 떨어져.
강희축 넣어놨다. 강희축 넣어놨어. 강희축 넣어놨어.
오케이 그대로 녹여. 나이스. 조겨 조져 조져.
좀 봐줘.
칠 번
오른쪽 계속 돌아 이제. 오른쪽으로 돌면 돼.
그래 탱커 한 명만.
아 오른쪽 돌아줘 그대로. 이때 이제 그냥 불꽃송이 연, 연소, 연병 이런 거 다 죽여. 쭉 죽여. 이제 뭐 오더할 것도 없고.
파이썬 자리 등짐, 파이썬 자리 등짐이야.
아, 파이썬 자리 등짐이래. 조져. 가자. 부활작 빠르게. 해적 출발. 해적 출발. 해적 고민하지 마. 빨리 가. 우리가 부활작 해줄게. 해적 가. 가. 파이썬 자리로 내가 따라해줄게.
해적 한 명만 남기고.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따라와. 불법 체류자 따라. 갈망 모드 on. 천천히. 앞에 하나씩 까자.
레이지 잡아라.
기다려봐. 레이지 잡어. 기다려봐. 외곽들 나 잘 봐줘야 돼.
사인 줘. 먼저 들어갈 테니까.
야 보호막 켜. 보호막 켜.
왼쪽에 건여 이거
어, 왼, 야, 왼쪽 언덕 가자.
얘네 왼쪽 언덕으로 또 올라간다 얘네도.
왼쪽 언덕 왼쪽 언덕 왼쪽 언덕. 뱀눈 켜. 뱀눈
야 결계 깔아놨어. 결계 깔아놨어. 결계 깔아놨어.
야 우리 너무 빨리 들어가면 안 돼. 너무 빨리 들어가면 안 돼 우리.
그, 들어가지 마. 탱커 들어가지 마.
어, 어 기다려 기다려. 어 이렇게 까고 까고 들어가면 돼. 이거 결, 결계도 나눠놨어 얘네.
아, 이거부터 키고 들어가자.
결계 내가 뒤에 깨줄게. 결계
여기 자폭 들어간다. 최저 부활.
최저벌 한번, 최저벌 한번.
왜 안 해?
하고 있잖아.
최부활 넣었어.
강희축 다 들어갔다. 강희축 다 들어갔다. 지금 별징 쪽 강희축 다 들어갔어.
다음 악역 준비. 악역 지금. 악역 최저벌.
들어가자. 왼쪽으로 왼쪽 바닥으로 떨어져. 왼쪽 바닥으로 탱크 안 맞게. 왼쪽 바닥으로.
아이고
아까 터졌다. 최저벌 하나 없어. 악역 지금 써 써 써 써 써 써 써 써 악역
왼쪽 바닥으로 왼쪽 바닥으로. 서민수 봐봐. 얘들아 왼쪽 서민수 봐줘.
오른쪽에 도방 한번 쓴다.
서민수.
얘들아 하트징 하트징.
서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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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징.
별징 별징광.
니까지 들어오란 거야. 등짐 안 맞는 애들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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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까지 들어와.
야 강희축 한번 넣어줄게. 강희축 한번 넣어줄게. 엑스인 쪽 강희축 한번 넣었다.
나왔어.
도방 도방 도방.
얘들아 뒤에 아직 많이 뒤에 우리 아직 많이 남았어.
야 모두 다 넣어놨어.
뒤에 많이.
별징 쪽.
얘들아 뒤에 많이 남았어 우리.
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뒤에도
도방 도방.
앞에 앞에 다 밀었다. 뒤에 봐주자.
아, 아 그냥 앞에만 가자. 이제 밀어.
오케이,
앞에 가자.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앞에 까자. 천천히. 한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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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큰 구석진 까 이게 벌레 같은 년.
병신 같은 새끼.
탄다 얘네.
야 방울방울 깔아놔. 방울방울 깔아놔 탱커들.
왼쪽 상자 쪽으로 돈다 얘네.
여기서 하트징 쪽 여기 바로 뱀눈 모드 온.
꼬부깅 꼬부깅 꼬부깅.
뱀눈 모드 온. 뱀눈 모드 온.
꼬부깅 킹 벨트.
뱀눈 모드 온. 갈겨. 판매대 쪽에 갈겨. 판매대 쪽에 갈겨. 갈겨 갈겨 갈겨. 오케이 오케이. 팔어 팔어 팔어. 우리 셋이 모드 셋이 모드 온. 셋이 모드 온. 가자. 리오성 저까지 가서 왜 죽어있냐.
김민구 씨발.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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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몇 개 팔았어?
셋이 내려가자. 여기 본대 있다 본대 있다.
우리 다
셋이 본대.
조신욱한테 탱커야. 탱커야. 이 새끼 탱커야.
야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앞에 한번 가도 되겠다.
참아 못 참아.
얘들아 조식룩한테 무시하고 들어가자.
제트보 박아. 제트보 박아.
노트북
뱀눈 모드 온. 뱀눈 모드 온. 야 오른쪽 가자. 마들도 오른쪽 어때?
오케이 오른쪽.
야 바닥 바닷가 쪽 바닷가 쪽.
오케이.
마들도 오른쪽.
바다 쪽으로 넘어간다.
뱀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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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드 온. 뱀눈 모드 온.
야 광대 한번 사인 줄게. 삼, 이, 일. 광대 한번 별직 쪽 광대 쪽 봐줘. 지금 광대 쪽.
들어갔어.
별직 쪽 별직 쪽 얘들아 별직 쪽 봐야 돼. 지금 별직 쪽.
별지 엑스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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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지 나이스.
도방 한 번만 보여줘.
터졌다 터졌다. 앞에.
이제 한
힐 좀.
팔 번 모아줘. 팔 번 모아줘.
파이썬 일.
명점 막 들어온다. 명점 막 들어온다.
야 지금 별직 쪽 봐봐. 별직 쪽 별직 쪽. 모두 씨 모두 씨 넣어놨어.
힐 좀 해줘.
뱀눈 모드 온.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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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누이까지 가자. 누이까지 가자. 아 가자 가자 가자.
다시 힐.
오케이 누이 가자. 여기 살피한다. 오케이 좋아.
왜 이렇게 많냐?
이게 킹기감인가.
누이 안으로 다 들어와야 돼. 잘리면 안 돼.
다 들어와. 어 아깝다. 야 몇 개 팔았어?
그리고.